지난 수요일 18일이 24절기로 우수였다고 합니다. 우수는 입춘 15일 후에 매년 2월 19일을 기준으로 하고 있는데, 때로는 올해같이 18일 날이 될 수 있고 또 때로는 가끔은 20일 날이 될 수도 있다고 합니다. 대개 2월 19일이 우수라고 합니다. 우수는 빗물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으면서 겨울철 추위가 풀리고 눈, 얼음, 서리가 녹는, 그래서 물이 든다는 그런 절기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한파와 냉기가 점차 사라지고 봄이 오는 것을 알려주는 그런 절기가 입춘과 함께 이제 다가오는 거죠. 그리고 겨울이 이제 마무리되면서 봄의 시작을 알리는, 그래서 농촌에서는 하나의 농사를 이제 계획하고 시작하는 절기가 우수가 되겠습니다. 서리가 물로 변하고 눈이 물로 변하고 얼음이 녹는 것은 바람의 영향이라고 합니다. 바람이 불어와서 그 얼은 것들을 녹이는 거죠. 그런데 그 바람도 북동풍이 불으면 추위를 가져오게 되고, 남동풍이 불을 때에 그 따뜻한 바람이 불어와서 언 것들을 녹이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북동풍은 죽음의 바람이고 남동풍은 생명의 바람이다, 이렇게 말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그 바람을 주장하시는 분이 누구냐? 언 것을 녹이는 바람을 주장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인생에 언 것들이 있다면 그것을 녹일 수 있는 분은 뭐다? 하나님의 바람이 불어와야 되는데 그 바람은 성령의 바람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의 인생 속에 언 것이 있었을 때에 그것이 녹게 하기 위해서는 성령의 바람이 불어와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바람을 주장하시는 분이라는 거죠. 언 것을 녹이는 바람도, 자연 바람도 하나님께서 할 수 있습니다. 사람이 춥게 하거나 녹게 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다라는 거죠. 왜? 하나님은 천지 만물을 창조하시고 주관하시는 분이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춥다고 해서 그 추위를 물러가게 할 수 없잖아요. 언 것을 녹이려고 우리가 인위적으로 하긴 하지만 안 되는 거잖아요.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다는 거죠. 출애굽기 14장에 보면은 무슨 이야기가 나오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종살이 하다가 이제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하여 하나님의 약속의 땅 가나안으로 가게 출발을 시킵니다. 그런데 광야를 나오는데 앞에는 홍해 바다가 갈라져 있고, 홍해 바다가 놓여져 있고 뒤에는 애굽 군대가 쫓아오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를 원망합니다. 우리를 여기서 죽게 하겠느냐. 모세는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어떻게 해야 되겠냐고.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이야기합니다. 지팡이를 들고 네 손을 바다에 내밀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모세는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지팡이를 들고 손을 바다에 내밉니다. 그때에 바다가 갈라지는 역사가 일어나게 됩니다. 출애굽기 14장 21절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14장 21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시작. 모세가 바다 위로 손을 내밀매 여호와께서 큰 동풍이 밤새도록 바닷물을 물러가게 하시니 물이 갈라져 바다가 마른 땅이 된지라. 아멘. 큰 동풍이 밤새 불었습니다. 그래서 그 물이 벽이 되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벽 사이를 마른 땅 건너는 것처럼 건너가게 됩니다. 출애굽기 14장 22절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이스라엘 자손이 바다 가운데를 육지로 걸어가고 물은 그들의 좌우에 벽이 되니. 아멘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밤새도록 큰 동풍을 불게 하셔서 그 물로 벽이 되게 하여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가운데를 육지를 건너가는 것처럼 건너갔다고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동풍을 불게 하시는 분이 누구예요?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의 인생을 살아가면서 언 것이 있습니다. 어떤 이유에서 알 수 없지만 인생에 얼은 것이 있어요. 그래서 그것을 녹이는 방법은 성령의 바람이 불어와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이 주시는 것이다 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경에서 성령을 바람에 비유하는 곳이 여러 군데가 있습니다. 요한복음 3장 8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바람이 임으로 불매 내가 그 소리를 들어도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는지 알지 못하나니 성령으로 난 자람도 다 그러하니라. 아멘. 바람이라고 성령을 비유하고 있는데요. 이 바람이나 성령을 이렇게 이제 성령을 히브리어로 보면 루아흐 또는 퓨뉴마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그것을 이렇게 한국말로 번역할 때 숨, 호흡, 바람 이렇게 해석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성령의 바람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도행전의 2장에 보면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시고 3일 만에 부활하신 다음에 승천을 하셨어요. 그때 제자들이 마가의 다락방에서 모여서 기도를 합니다. 오순절 다락방 성령의 사건이 일어나게 되는데 그때도 성령의 바람이 불어옵니다.
2장 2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홀연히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있어 그들이 앉은 온 집에 가득하며 아멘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령의 바람이 불어온 거죠. 뭐 할 때? 기도할 때에. 그 성령의 바람이 불어오니까 그 제자들의 추웠던 얼었던 것이 녹아져서 그들은 세상을 향하여 소리를 치며 나아갑니다. 여러분, 우리 개인의 삶에도 성령의 바람이 불어와 이런저런 연유로 얼어붙은 것이 녹는 역사가 일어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성령의 바람은 혼돈과 공허와 흑암과 기품을 사라지게 합니다. 성령의 바람은 만족과 기쁨과 평안을 우리에게 허락합니다. 성령의 바람으로 마른 뼈가 살아납니다. 성령의 바람으로 메마른 영혼과 삶이 생기를 얻게 됩니다. 성령의 바람으로 신바람 나게 살 수가 있습니다. 이 신바람은 뭘까요? 신은 하나님을 말하고 있어요. 바람은 성령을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성령입니다. 우리가 신바람 나게 살아갈 수 있는 것은 성령의 바람이 저와 여러분에 임하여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 성령의 바람이 임하여서 다시 한번 우리의 삶 속에 얼어져 있는 것들이 녹아지는 은혜가 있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은 16절입니다. 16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16절 같이 봅니다. 시작. 눈을 양털같이 내리시며 서리를 재같이 흩으시며. 아멘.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들이 잘 이해해야 할 게 뭐냐면 녹이시는 분도 하나님이지만 얼게 하시는 분도 누구예요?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추위가 오는 것을 우리가 막을 수가 없어요. 우리 인생에 고난이 오는 것을 막을 수가 없어요. 근데 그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하나님께서 그냥 허락해 놓은 거예요. 그래서 그 추위를 우리들이 어떻게 이길 수 있느냐? 그것이 성령의 바람으로 이겨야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것이 우리가 잘못해서 우리에게 추위가 오는 게 아니라 세상을 살다 보면 이런저런 추위가 오게 돼 있다는 거예요. 얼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살면서 그러잖아요. 이 고난 지나가면 끝이 아니라 또 다른 고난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어요. 그게 인생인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성령의 바람이 항상 불어오지 않으면 그 추위를, 그 언 것을 녹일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어려움을 이겨나갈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여러분, 눈을 내릴 때 보세요. 양털 같이 내린다는 거예요. 그냥 막 뭔가 부드럽게 내리잖아요. 뭔가 눈 내리는 거 너무 멋있지 않나요? 물론 비바람이, 눈보라가 쉴 때는 그렇겠지만 참 양털같이 뭔가 이렇게 내리잖아요. 서리도 제같이 흩어지는 거죠. 여기 내리고 흩어진다는 게 무엇을 의미할까요? 이 추위는 자꾸 퍼져요. 얼음이 어는 거 있잖아요. 얼잖아요. 조금은 주먹만하게 얼게 이게 놔두면 계속 퍼집니다.
우리들의 아픔이 그래요. 고난이 그래요. 자꾸만 커져가는 거죠. 그래서 참 우리가 감당하기 어려운 거죠. 그래서 그것을 녹일 수 있는 게 뭐냐는 거예요. 성령의 바람이라는 거예요. 하나님만이 녹일 수 있다는 거예요. 추위도 하나님이 가져 허락을 하셨지만 그것을 녹일 수 있는 것은 뭐다? 성령의 하나님밖에 없다. 성령의 바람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17절 보세요. 17절 같이 봅니다. 시작. 우박을 떡 부스러기 같이 뿌리시나니 누가 능히 그 추위를 감당하리요. 아멘. 누구도 그 추위를 감당할 수 없다는 거예요. 특별히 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눈과 우박과 서리가 흔하게 볼 수 있는 게 아니에요. 겪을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우리 인생을 살아가면서 흔하게 겪는 일들 말고 나만이 겪는 일들이 있어요. 그 추위를 누가 감당할 수 있겠느냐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말씀 이제 보면 18절 앞에는 그러나가 첨가를 해야 돼요. 그러나 그의 말씀을 보내사 그것들을 녹이시고 이렇게 해야 됩니다. 우리 인생을 살아가면서 내게 당하는 이 추위의 얼음을 어떻게 감당할 수가 없는데, 그러나 누구를 녹이실 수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녹이실 수 있다는 거예요. 그게 무슨 바람이다? 하나님의 바람, 성령의 바람이라는 거예요. 성령의 바람이 와서 저와 여러분의 인생에 이 얼은 것을 녹이는 은혜가 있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떻게 하나님께서 언 것을 녹일 수 있을까요? 어떻게? 그것은 말씀입니다. 말씀으로 하나님은 우리 인생의 얼은 것을 녹이십니다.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실 때에 뭘로 창조하셨어요? 말씀으로 하셨어요. 여러분, 마가복음 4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배를 타고 갈릴리 호수를 건너가요. 건너가는데 배를 타고 건너가는데 예수님께서 피곤하셨어요. 그래서 잠시 눈을 붙이셨어요. 그때 광풍이 일어났어요. 제자들은 두려움과 무서움에 떨고 있었어요. 그래서 주무시는 예수님을 깨웠어요. 지금 우리가 죽게 되었다고. 그때 예수님께서 깨셔서 어떻게 하셔요? 마가복음 4장 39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예수께서 깨어 바람을 꾸짖으시며 바다더러 이르시되 잠잠하라 고요하라 하시니 바람이 그치고 아주 잔잔하여 지더라. 아멘. 예수님께서 무엇으로 하셨어요? 말씀으로 그들을 꾸짖으셨고 잔잔하게 하라고 명령하셨어요. 말씀으로 바람을 잔잔하게 하시는 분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의 추위를 녹이시는 것도 뭘로 하실까요? 말씀으로 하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들이 성령의 바람이 불어오고 말씀을 가지고 순종할 때에 저와 여러분에 있는 이 추위, 언 것들은 녹아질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 뭐가 되냐면 말씀의 사람들이 돼야 됩니다.
말씀을 살아내고 말씀을 묵상하고 그 말씀이 내 안에 생명의 말씀이 되고 능력의 말씀이 되도록 내가 그 말씀을 묵상하고 살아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내 인생에 있는 이 얼어붙은 것이 녹아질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미워서 우리를 추위를 주는 것도 아니고 얼게 하는 것도 아니고, 왜 우리의 인생에 추위가 올까요? 왜 인생이 얼게 될까요? 하나님 떠나지 말라고. 뭐 하지 말라고? 하나님 떠나지 말라고. 우리들은 자신 있게 이야기합니다. 나에게 이런 고난이 없어도 나는 하나님 잘 섬길 거라고. 그것은 여러분의 생각이고요. 실제는 그럴지 아닐지 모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에 보면 우리에게 인생에 추위가 없으면, 어려움이 없으면 우리가 교만해지고 높아져서 하나님을 버리게 되고 세상 것만을 위해서 살아가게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 신명기 8장 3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신명기 8장 3절입니다. 같이 봅니다. 시작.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너를 주리게 하시며 또 너로 알지 못하며 네 열조도 알지 못하던 만나를 네게 먹이신 것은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여호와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줄을 네가 알게 하려 하심이니라. 아멘. 앞에 부분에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너를 주리게 하시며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이렇게 이게 좀 얼음이잖아요. 얼게 하시는 거잖아요. 낮추시고 시험하고 주리게 하셔서. 왜 그랬다는 거예요? 세상에 관심 갖지 말라고. 너무 세상에 매여 살지 말라고. 땅의 것만 생각하고 살지 말라고. 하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살아가라고. 그래서 때로는 또 뭐죠? 또 우리에게 알지 못하는 은혜를 내려주시잖아요. 만나를 내려주시잖아요. 왜? 하나님 은혜로 살아가라고. 그런데 우리가 자꾸만 세상에 얽매여 산다는 거예요. 떡으로만 산다는 거예요. 떡에만 관심 있다는 거예요. 뭐는 관심 없고 하늘나라에. 그래서 우리 인생에 추위가 언 것이 필요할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떻게 해야 돼요? 그 언 것이 왔을 때, 내 인생이 얼었을 때, 추위 왔을 때에 실망하고 좌절하고 낙심할 것이 아니라 뭐 해야 되는 거예요? 말씀에도 돌아가야 되는 거예요. 말씀 붙들고 기도하고 성령의 발에 불이 오도록 내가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갈 때에 그 언 것이 녹아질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언 것을 녹일 수 있는 능력이 하나님인 것이죠. 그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아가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후 시간에도 같은 말씀인데요.
버티는 게 능력인 거예요. 뭐가 능력이라고요? 버티는 게 능력인 거예요. 강한 게 능력이 아니라 버티는 게 능력이에요. 버티는 게 강해지는 거예요. 강해서 버티는 게 아니에요. 버티다 보니까 강해지는 거예요. 믿음이 있어서 버티는 게 아니에요. 버티다 보니까 믿음이 생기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뭐 하다 보면 나는 믿음이 없어서 그래요. 아니에요. 믿음이 없는 게 아니라 버티지를 못하는 거예요. 나는 강하지 못해서 아니에요. 강하지 못한 게 아니라 버티지를 못하는 거예요. 여러분의 어려운 이 추위가 있을 때, 어려운 게 있었을 때 버텨야 됩니다. 강해질 수 있어요. 믿음이 생길 수 있어요. 그럼 승리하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 가지고 살아가는 은혜가 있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15절 말씀 보세요. 15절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의 명령을 땅에 보내시니 그 말씀이 속히 달리는 도다. 하나님께서 그의 명령을 땅에 보내셨어요. 말씀을 주셨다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과 애굽에서 나와서 시내산에서 모세에게 십계명을 주셨어요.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라고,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히 지키라고, 도둑질하지 말라고, 네 부모를 공경하라고, 이웃에 있는 거 탐내지 말라고. 그것을 모르는 사람이 있겠느냐는 거예요. 빨리 속히 달리는 도나는 빨리 퍼졌다는 거예요. 오늘날 하나님의 말씀을 몰라서 예수 안 믿는 사람이 있을까요? 다 알아요. 그럴 정도로 하나님의 말씀은 다 알게 되더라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들이 몰라서 못 사는 거예요? 안 살아서 못 사는 거예요? 몰라서 못 사는 것은 핑계고요. 거의 다 알아도 안 살아요. 이런저런 핑계를 대고. 그게 속히 달리는 도다. 말씀이 속히 달리는 도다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오늘날은 너무 풍성해져 있어요. 못 들을 수가 없어요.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들이 그 말씀을 가지고 살아가는 은혜가 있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18절에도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그 말씀을 보내사 그것들을 녹이시고 바람을 불게 하신즉 물이 흐르는 도다. 아멘. 그것들을 녹이셨어요. 그것들이 뭐예요? 추위예요. 내 인생에 얼어붙은 것들이에요. 뭘로? 그의 말씀을 보내사. 그 말씀이 뭘까요? 그의 말씀이 뭘까요? 여러 가지로 이야기할 수 있지만 하나님의 말씀인 거죠. 말씀이 육신이 되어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인 거죠. 그 예수님이 이 땅에 보내사 그 예수님 믿음으로 우리 인생이 녹아지게 되더라는 거예요. 뭐가? 얼었던 것들이. 그리고 그 바람을 불어 성령의 바람이 와서 물이 흐르게 되더라는 거예요. 예? 흐르야죠. 막혀 있으면 안 되는 거잖아요. 저와 여러분 인생 속에 하나님의 말씀이 있어야 되고 그 말씀이 성령의 바람이 불어오도록 이끌어가는 말씀이 돼야 돼요. 어떻게 했을 때? 순종했을 때. 그럴 때 저와 여러분의 이 어렵던 인생들이 풀리게 되더라는 거예요. 버티게 되더라는 거예요.
힘들고 어려워도 이겨나가게 되더라는 거예요. 그런 은혜가 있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근데 그 말씀은 아무나 받아들이지 않는다는 거예요. 누가? 믿음 있는 사람들, 누구? 하나님의 자들만이 그것을 알아둘 수 있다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아무나 받아들이지 않잖아요. 우리가 예수를 믿으면서도 똑같은 말씀을 들으면서도 어떤 분은 아멘 하지만 어떤 분은 그게 무슨 말인지 모를 수 있잖아요. 오늘 말씀 19절이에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그가 그의 말씀을 야곱에게 보이시며 그의 율례와 규례를 이스라엘에게 보이시는 도다. 아멘. 누구에게 보이셨어요? 야곱과 이스라엘에게 보이셨어요. 야곱과 이스라엘은 특별한 관계를 말하고 있어요. 누구예요? 하나님의 백성들이에요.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말씀을 보여주셨다는 거예요. 왜? 그 말씀이 살아 역사할 때 성령의 바람이 불어서 어른 인생이 녹아질 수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니까 예수 믿는 저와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는 사람들이에요. 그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는 사람들은 말씀과 말씀에 순종하여 살아서 성령의 바람이 불어와서 얼은 것들이 녹는 인생이라는 거예요. 그런 인생을 살아갈 수 있는 사람이 누구예요? 저와 여러분이라는 거예요. 여러분의 인생에 얼은 것들이 녹아지는 은혜가 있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얼어서 녹아진 인생들에 주신 하나님의 은혜는 무엇일까요? 하나님께서 언 것을 녹이신 은혜는 무엇이냐는 거예요. 첫째는 하나님을 찬양하는 삶을 살게 하더라는 거예요. 힘들고 어려운데도 내 마음속에 감사가 있어요. 왜 그럴까요? 말씀에 순종하여 살아가서 성령의 바람에 불어와서 내 인생에 얼은 것이 녹았다는 증거예요. 내 입에 뭐가 있다는 것이? 찬양이 있다는 것이. 여러분, 찬양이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잘하고 못하는 것은 그거는 어디 나갔을 때의 이야기고, 하나님 앞에서는 내가 힘들면서도 찬양이 나오는 거예요. 네? 초가산감도 나는 만족하네. 여러분, 이 찬양이 나올 수 있는 삶이 성령의 역사에서 성령의 바람이 불어서 얼은 것이 녹아진 사람들이 할 수 있는 일이지 않을까요? 여러분의 삶에 찬양이 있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12절 보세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예루살렘아 여호와를 찬송할지어다. 시온아 네 하나님을 찬양할지어다. 아멘. 예루살렘과 시온은 같은 거예요. 예루살렘 성, 하나님의 백성들이 모여 사는 경내, 공동체, 하나님을 찬양하라는 거예요. 왜? 하나님께서 성령의 바람을 불어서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그 추위를 녹이는, 언 것을 녹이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여러분, 찬양하는 삶을 살아가는 은혜가 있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언 것이 녹아진 사람들에게 내어지는 복이 뭘까요? 그게 가정에 복을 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가정이 복을 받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가정의 언 것들이 녹아지는 역사가 일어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런 말씀 가운데 순종해 살아가서 성령의 바람이 불어와야 돼요. 오늘 말씀 13절이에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13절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그가 네 문빗장을 견고히 하시고 네 가운데에 있는 너의 자녀들에게 복을 주셨으며. 아멘. 여러분, 중요한 게 문이에요. 대문이 중요해요. 왜? 들어가고 나오는 거잖아요. 문이 중요한 거예요. 들어가고 나오는 거잖아요. 저는 지금도 잘 이해를 못하는데 우리 할머니가 살아계실 때 그렇게 대문을 닫으라고 하는 거예요. 저는 늘 뭐 아침에도 또 일찍 열으라 그러고 저녁에 되면 뭐 해넘어가게 무섭게 대문 잠그라고 그러는 거예요. 죄송합니다. 전 짜증났어요. 맨날 열고 다니 먹이는 놔두지 훔쳐갈 것도 없는데. 네? 지금 생각하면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의 마음의 문을요 잘 닫고 열어야 돼요. 아무데나 열으면 안 됩니다. 아무데나 닫으면 안 됩니다. 들어올 건 들어오게 하고 나갈 건 나가게 해야 돼요. 하나님이 그거 해주시겠다는 거예요. 여러분의 가정에 들어올 건 들어오게 하고 나갈 건 나가게 하고 못 들어올 건 막아주신다는 거예요. 견고하게 한다는 그런 거잖아요. 복은 들어와야 되는 거예요. 화와 재앙은 들어오지 말아야 되는 거예요. 그걸 여러분이 할 수 있어요? 못한다는 거예요. 누가 해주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해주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성령의 바람이 우리에게 불어와야 되고 말씀에 순종하면서 삶을 살아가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야지 내 문빗장이 견고하게 된다는 거예요. 못 들어오게 못 들어오게 해주신다는 거예요. 들어올 거는 들어오게 해주신다는 거예요. 들어오지 말아야 될 게 들어오고 들어와야 될 게 안 들어오면 어떻게 되겠어요? 가정 망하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지혜가 없어서 들어올 건 막고 막을 건 들어오지 막아야 될 건 들어오게 하는 거예요. 지혜가 없어요. 지혜는 어디서 오는 거예요? 예수님에서 오는 거예요. 말씀에서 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말씀에 순종하지 않고 기도하지 않고 예수님 잘 믿지 않으면 성령의 바람이 불어올 수도 없고 성령의 바람이 불어오지 않으면 여러분의 문빗장은 허술한 거예요. 아무나 들어오는 거예요. 그러면 안 돼요. 여러분 자신도 봐야 돼요. 여러분의 마음도 잘 관리해야 돼요. 아무나 열으면 안 됩니다. 잘못된 말씀 문 열으면 안 되는 거예요. 잘못된 사람들에게 마음 주면 안 되는 거예요. 세상에 마음 주면 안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런 의뢰를 내려 주시겠다는 거예요. 네 문빗장을 견고히 하시고 네 가운데 있는 자녀들에게 뭘 복을 내려 주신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들이 뭐 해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서 성령의 바람이 불어오도록 살아야 되는 거예요. 말씀을 살아내야 돼요. 뭐 해도 괴로워도 힘들어도.
성령의 바람이 불어와서 저와 여러분의 인생에 언 것들을 녹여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삶이 되고 가정의 복을 받는, 자녀들이 잘 되는 복이 있을 줄로 믿습니다. 하나까지 더가 있는데요. 세 번째는 평안의 복을 내려주시겠다는 거예요. 14절이에요. 14절 같이 봅니다. 시작. 네 경내를 평안하게 하시고 아름다운 일로 너를 배불리시며. 아멘. 경내가 평안하다는 거예요. 예루살렘 성이요, 굉장히 혼탁스러웠어요. 망했잖아요. 그래서 또 느헤미야와 선지자들이 와서 다시 재건하려고 하면 방해하는 요소들이 많았어요. 경내가 어지러웠어요. 여러분 죄송한 얘기인데 오늘날 우리나라가 어때요? 경내가 어지럽잖아요. 이 경내가 평안해야 여러분이 잘 살 수 있어요. 이 경내가 평안해야지 우리가 오늘 올바른 하나님을 섬길 수가 있어요. 이 경내가 평안하기 위해서는 성령의 바람이 불어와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가 말씀에 순종함으로 녹여주셔야 돼요. 이 나라 이 얼어붙은 거 뭘로 녹여줄 수 있어요? 뭐가 할 수 있느냐는 거예요. 할 수가 없어요. 하나님밖에 하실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 나라 이민족에게 뭐가 불어와야 돼요? 평안하기 위해서, 경내가 평안하기 위해서 성령의 바람이 불어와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저와 여러분들이 말씀을 살아내야 돼요. 예수 믿는 사람들이 힘들고 어려워도 말씀을 붙들고 살아가야 돼요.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면서. 그렇게 될 때 경내가 평안해지고 아름다운 밀로 배불리게 먹을 수 있어요. 이것은 경제적인 부를 말하고 있어요. 아름다운 밀은 뭐냐면 좋은 밀을 말하고 있어요. 여러분, 나라가 이렇게 어려우면 경제가 살아날까요? 살아나지 않습니다. 경제가 굉장히 어렵잖아요. 물가는 엄청 비싸잖아요. 저는 아직도 제 머릿속에 콩나물하고 두부는 100원, 200원 하는 줄 알았어요. 그래서 제가 어제 저녁에, 그저께 저녁에 물어봤어요. 1200원인가 이렇게 한다고 하더라고요. 아, 콩나물이 그렇게 비싼가? 제 생각에는. 근데 육거리 가서 어렸을 때 산 게 100원, 한 모 100원, 콩나물 200원어치만 주세요 하면 뭐 한 보따리를 줬다. 뭐 기억이 있어서. 지금은 너무 경제가 어렵잖아요. 물가가 비싸잖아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저와 여러분들이 책임져야죠. 누가 이 나라 임금 누가 책임질 거예요? 책임지라 그래가지고 그냥 막 싸우러 다니고 그러라는 게 아니라 올바로 살자는 거죠. 어떻게? 말씀에 순종하여서 성령의 바람이 불어와서 우리 경내가 평안해질 수 있도록 우리들이 살아내야 되는 거예요. 비판만 하고 욕만 하고 서로 죽이려고만 하지 말고.
이 나라 민족이 평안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경제적인 부가 우리 모두에게 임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이 추위를 녹여야 돼요. 이 인생의 추위, 삶의 추위, 세상의 추위를 어떻게 녹일 수 있느냐는 거예요. 하나님만이 녹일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을 의지해야 되는 거예요. 어떻게? 말씀에 살아내는 거예요. 순종하며 살아내는 거예요. 성령의 바람이 불어와서 저와 여러분의 인생에 있는 이 추위, 얼음, 우리 가정에 있는 이 추위 얼은 것, 이 나라 민족의 추위 얼은 것 녹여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 말씀 붙들고 살아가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에서 늘 찬양하고, 그리고 가정이 복을 받고 정내가 평안하여 복을 받는 은혜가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